예, 제가 항암 치료를 받다가 도저히 암이 안 없어지니까 의사가 이제 조혈모 세포 이식이라고 있습니다. 혈액 종양에서는 골수 이식이라고도 하고요. 그거를 예약을 잡혔습니다. 예약을 잡혔는데 제가 너무 그때는 건강이 안 좋고 또 조혈모 이식을 할 상황이 못 되기 때문에 거기서 잠깐 쉬겠다고 했는데 의사는 이거는 안 하면 죽으니까 절대 해야 된다. 그런 상황에서 제가 거기서 각서를 쓰고 나가서 죽더라도 의사 책임이 아니고 본인 책임이라는 각서를 쓰고 이제 오게 된 게 이제 여기였습니다. 그때 여기 와서 제가 암을 치료한 거는 다른 게 아니고요. 요거는 철두철미하게 했습니다. 이게 다 면역 올라가는 겁니다. 면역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돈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고기는 먹지 않고 영양이 충분한 그러한 채식 위주로 식사를 했고요. 그 다음에 운동은 지금도 빠지지 않고 합니다. 운동을 해야 암을 이길 수 있다는 것을 제가 알기 때문에 운동을 하고요. 그 다음에 물은 2리터 이상 마십니다. 여기 있는 물. 그 다음에 햇빛 쬐는 거는 하루에 30분 정도. 왜냐하면 비타민 D가 충분해야 되고요. 햇빛을 통해서 우리 송과체로 멜라토닌이 나오기 때문에 멜라토닌은 잠자는 호르몬입니다. 잠을 자야 또 면역이 올라가기 때문에 다 연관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절제하고요. 너무 과하지 않고 절제하고, 먹는 것도 절제하고, 운동하는 것도 절제하고, 생각하는 것도 절제하고, 잠자는 것도 모든 거 다 절제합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온 이유의 가장 큰 이유는 공기 때문에 왔습니다. 사실은 제가 병원하는 곳은 성북구의 가장 시장 바닥에 가장 인구가 많은 복잡한 곳인데요. 사실은 복잡한 곳이 병원에는 잘 돼요. 잘 되는데 사람 공기가 나쁘기 때문에 사실은 공기 때문에 여기 왔습니다. 암 환자들은 좋은 공기 속에 있어야 돼요. 여러분들 암에 걸리면 산속에 가면 낫는다는 얘기 많이 들었죠? 맞는 얘기입니다. 왜냐하면 피톤치드가 많고 음이온이 많으면은요, 암을 치유할 수 있는 겁니다. 그 다음에 휴식이 필요합니다. 휴식이. 제가 일은 하지만 하루에 8시간 이상은 자요. 제가 원장님께 말씀드렸어요. 저는 9시에 무조건 자야 되니까 9시간 이후에는 부르지 마세요 해서 절대 9시에 이후에는 안 불러요.
네, 그래서 잠자는 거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 낫겠다는 믿음이 필요합니다. 낫겠다는. 그래서 요거하고 별도로 면역 올리는 치료를 제가 좀 사실은 받았습니다. 여기 있는 동안 제가 셀레나제라고 면역 올리는 거 치료 여기서 받았고요. 그 외에 또 치료하는 거는 꾸준히 제가 다 낫는 날까지 면역 올리, 다른 거는 제가 다른 치료는 방사선이나 이런 거는 약물을 안 하고요. 천연 면역 올리는 치료를 몇 가지 여기서 해서 낫는데, 현재까지 제가 작년부터 시작해서 현재까지 계속 CT, PET-CT 정밀검사 의사니까 다 합니다. 3개월마다 하는데 지금은 거의 완치됐습니다. 의사 선생님이 이제는 거의 완치됐으니까 일하라 그래서 했는데 11월 달에 또 검사가 있습니다. 계속 검사가 있는데 이렇게 제가 재발되지 않고 이왕 치료했으면 한 번에 치료해서 재발 안 되는 게 중요한 것이고요. 그 다음에 암에 안 걸린 사람은 암에 걸리지 않도록 잘 관리하는 게 필요합니다. 제가 외과 의사고 수많은 사람 암 환자를 수술을 했어도요, 저는 암에 걸리라는 생각은 조금도 안 했어요. 근데 이미 암에 걸리니까 고통이 엄청나요. 병원 2개 날려먹어서 순식간에 매덕 까먹었죠. 그 다음에 또 병원에 오늘 내일 하니까 여러 가지 어려운 점들이 있지. 이 일 저 일 해가지고 하나도 해결 못하죠. 속수무책이죠. 그 다음에 고통을 받죠. 한 3년간 고통을 받죠. 굉장히 힘듭니다. 그래서 걸린 분들은 한 번에 날 수 있게 잘 관리하는 게 필요하고요. 또 이미 건강하신 분들은 병에 걸리지 않게 건강을 유지하는 게 필요한데요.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방법이 가장 좋더라고요. 제가 결론을 내린 것은 아무리 유명한 약을 먹어도요, 이 방법 안 하고 약으로 의존하면은 잘 낫지 않더라고요. 잘 낫지. 그래서 제가 약을 다 끊었는데 한 가지 약 제 먹는 거 있습니다. 갑상선 약 먹어요. 왜냐하면 암이 오기 때문에 갑상선이 수술도 안 했는데 다 녹아서 없어졌어요. 암이 다 있어. 그래서 다른 약은 부신이 없어져서 부신약은 먹었는데 얼마 전에 생겨서 부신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호르몬이 다 나오기 때문에 먹지 않아요. 제가 뉴스타트를 잘하면 갑상선도 다시 생겨서 갑상선 약도 이제 끊을 날이 머지않아 끊을 날이 오리라고 생각이 됩니다.
췌장암이든, 여기서 췌장암 몇 분 오신 거 제가 명단을 봤습니다. 췌장암이든, 그 다음에 대장암이든, 위암이든, 간암이든, 혈액종양암이든 모두 똑같습니다. 이렇게 뉴스타트 건강 법칙을 지키고 면역을 올리면은 암은 낫고요. 암은 절대 걸리지 않습니다. 걸리지 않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배우시고 갈 것은 우리 생활 습관이 바뀌면은 모든 병을 고칠 수 있다는 것을 아시고요. 암에 이미 걸렸더라도 다 완쾌되시기 바라고요. 혹시 보호자로 오신 분들은 더 건강해서 오랫동안 암에도 안 걸리고 행복하게 사시면 좋겠습니다. 이 세상에 사는 동안 건강하게 사는 게 가장 행복인 것을 저는 체험을 통해서 느꼈습니다. 사실은 명예도 필요 없고요. 돈도 필요 없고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. 건강하시게 오래 사는 게 가장 행복한 일입니다. 여러분들이 강의하신 거 조금이나 도움이 되고요. 제가 글을 거기다 쓰는 거는 집에 가서 좀 읽어보시면은 도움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읽어보시고 여러분들 남은 기간 동안 행복하게 사시고요. 오늘 또 하루 동안 여러분들 즐겁게 이렇게 들으시고 앉아서 저도 의학을 공부해서 앉아서 공부하는 거 너무 지겨워요. <laughs> 너무 지겹고 <laughs> 땀을 안 돼. 좀 이렇게 다니시기도 하고 하셔야 되는데 스케줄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 소장님이, 암학교 소장님 계시는데 좀 재밌게 잘 보냈으면 되겠습니다.
네, 재밌게 잘 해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예, 좋은 시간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